네, 안녕하세요. 박경은 실장입니다. 사무실에서 정신없이 나왔는데 그 이유는요, 아침에 급하게 유튜브 보고 연락이 왔어요. 600만 원대 차량을 찾아달라 급하게 연락이 와서 그래서 지금 송내역으로 그 손님을 배웅하러 가고 있습니다. 거의 2시간 만에 이루어지는 약속 같아요. <laughs> 고객님이 믿고 그래도 이렇게 오신다고 해서 지금 불이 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안전하게 사무실 앞에 도착했고요. 내려가서 자동차 상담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빠밤 빠밤 빰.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릉푸릉 차파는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유튜브 보시고요, 급하게 그랜드 카니발 600만 원 안에서 찾아달라고 해서 제가 정말 열심히 오늘 하루 종일 찾았습니다. 지금 밤하늘 한번 보세요. 네. 한 끼도 못 먹고요. 정말 열심히 찾았습니다. 오늘 그 주인공 누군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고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오늘 유튜브 보시고 이렇게 연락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
네, 어떻게 이렇게 딱 오게 됐는지.
예. 아, 제가 차가 갑자기 급하게 필요해가지고, 직장에 멀리 이동해가지고, 필요해가지고, 급하게 사게 됐는데, 너무 그래도 오늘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네, 어떤 거 보고 오셨나요?
유튜브 보고 왔어요. 평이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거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 진짜로.
아, 하루, 그래도 차가 계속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거 찾다 보니까 가격 대비 진짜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감사하고요.
아니에요. 네.
정말 마음에 드는 차 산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예.
네, 오늘 진짜 급하게 와서 좀 특급 미션이었거든요, 솔직히.
예, 예.
그래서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저도 조금 난감하긴 했는데, 그래도 결국에 조금 찾아드려서 좀 마음적으로도 조금 저도 뿌듯하고요.
네.
또 이제 이게 좀 엔진이나 이런 것도 다 손봐놓은 차량이라서 네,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오늘 정말 완벽하게 오늘 정말 출고하겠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요, 2008년식 뉴카니발 차량이고요. 진짜 차량 가격이 딱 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 드리고 오늘 출고하겠습니다. 이 검정 색상. 네. 오늘 출고할 차량이고요. 고객님이 믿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소문 많이 많이 좀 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네.
네, 더 살이 빠지셨네요.
<laughs> 그러니까.
네. 네.
아, 네. 마지막으로 박경은 실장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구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Ooh. Baby, I need you in my life, in my life. Please, baby, don't go switching sides, switching sides. I swear this is.